안녕하세요. 저는 다윤티비의 다윤입니다. 오늘은 동생이 킥보드를 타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. 보세요! 이리 와보세요, 내 동생! 자, 이제 병원을 가는 중입니다. 어, 차가 오시네요. 다은아, 차 온다!
아, 왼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알겠어. 어, 가, 이제 앞으로 가자.
와, 되게 귀엽죠? 어, 차가 한 대 더 오네요. 이쪽으로 비키세요!
오른쪽으로, 너도 오른쪽으로.
아주 귀엽죠? 펭귄 다리로 걷고 있어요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펭귄 다리로 걷는 제 동생이 잘 보이시죠? 펭귄 다리로 걷는 제 동생이 너무 귀엽습니다. 머리는 콩순이 머리처럼 되어 있는데요. 너무 귀엽죠? 아, 이제 병 다 왔어요. 저도 지금 병원에 가는 중이에요. 자, 아, 저 다 왔어요. 자, 지금 킥보드 타고 지금 여기로 가는 중입니다.
어, 가야 돼, 어,
킥보드는 여기다 놨고요. 다은이 여기 보세요. 치치님들에게 안녕 해봐. 안녕. 우리 저기 가서 뽀로로를 볼까요, 내 동생? 언니 손 잡아. 여기 앉아서 보자. 앉아.
이 진료실로 들어오세요.
뽀로로. 어, 우리 다은이 어디 갑니까? 여기서 티비를 보려고요.
저기 앉으세요. 저기
그럼 더 사진 촬영하기 좋죠?
지금 아, 참 재밌나봐요. 다은아, 다은이 한번 퀴즈 해볼까? 그래, 이리 와봐. 신발 벗고 머리 쿵 하자, 우리. 신발도 벗고. 신발도 아주 잘 신죠? 머리 쿵! 우와. 몸무게 십사 킬로그램, 구십오 점 팔입니다, 키는. 신발 신겨줄게요. 이쪽 발은 유-, 아닌데, 이쪽인데, 이쪽.
다현아. 이제 그만해, 다현아. 다현아, 그만 찍고 이제 앉아있어.
자, 그러면 여기까지 다은이랑 다윤이의 병원 브이로그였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